네, 여기는 강화도, 강화도입니다. 펭수그림이 있어서 잠깐 멈췄고요. 멈춘 김에 우리 또 까자미 사장님은 일 찾아보겠다고 또 이러고 계신데요. 지금 시간은 음, 다섯 시가 넘었어요. 아, 아니다. 집에 가면 다섯 시구나. 빨리 주차해야 돼.
근데 뭘 잡습니까? 그냥 갑시다. 뭘 그렇게 먹는 게 많아.
음, 먹고 와야지.
아휴, 먹는 게 이리 많아질까?
한입 하시려?
안 먹어.
음, 고마워.
말라고 많이 먹어.
안녕하세요. 만능쟁이 떵스 샐리티비 샐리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러 다니지요. 일이 너무 없어, 너무 없어. 근데 배가 고픈데 시간이 안 맞아. 한 시까지 오라는데 내가 아직 샐리가 밥을 안 먹었어요. 배고파 죽겠는데 까재미 사장님이 그냥 잡아버렸어.
아니, 하루에 두 끼만 먹어도 되지.
아우,
무슨 좀 세 끼까지 먹어.
아유, 하루에 두 끼를 먹으래 나보고.
아이고.
어, 열심히 일하고 있는 나한테 하루에 두 끼만 먹으래.
하루 두 끼만 해도 충분하지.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요. 아, 그래서 빵을 준비했는데 빵도 안 주고 저렇게 앉아 계셔요.
무슨 뭐, 뱃속에 뭐가 들었나? 음.
운전 내가 하면은 말이야, 옆에서 빵을 딱 주면서 샐리야 먹어라 해야 되는데.
내가, 내가 운전하는 게 낫지. 아이고, 정말로.
아, 까자미 사장님 운전을 못 맡기는 이유. 아우, 브레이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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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그래서 샐리가 안전하게 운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샐리가 운전 중이지요. 아우, 다들 식사하고 합시다. 밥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말이야.
셀리가 덤인데, 뭐.
등 무슨 등이야, 뭐?
<laughs>
아, 배고파.
덤으로 하는 게 덤.
배고파.
뭘 배고파.
아, 이 까자미 사장님은 맨날 어?
너는 참
밥을 뭐
하루 두 끼만 먹자, 두 끼만. 아이고, 세 끼까지, 세 끼까지 챙기려고 그래.
내가 밥 먹은 시간이 말이야, 어? 몇 시인데. 어, 아우, 그리고 지금 공기도 안 좋은데 말이야. 나를 또 일을 하게 만들고 말이야. 어?
아이고.
미세먼지가 안 좋은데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코로나가 걸렸기 때문에 내 폐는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제는, 이제는 날씨도 봄이고 하니까 이제 좀 있으면 꽃피는 봄이고, 이제 날씨도 좋아지니까 열심히 해.
이 말이지요. 꽃피는 봄이면은 우리는 즐거운 여행을 시작해야겠죠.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이 손으로 먹으라고?
Oh my God. 손도 더러우면서 어, 비행기 내려온다. 설마 그 손으로 날 주는 건 아니죠?
이렇게 대고 먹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Good이에요. 아주 good이에요.
아이고, 두 끼만 먹으라 해도 꼭 이렇게 다 잡아먹고 또 올라.
자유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응. 왜 그런지 몰라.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아이고, 목말라.
물은 없네?
여기잖아.
물 줘?
음.
직진 방향 자유 진입하세요.
이게 물이지. 아, 옆에서 보조를 이렇게 못해.
잠시 후 직진 방향 자유로 도로 진입하세요.
보셨죠? 이래요.
뭘 왜?
아유, 내 정말로 못 삽니다.
응? 왜 해주는 척을 하지? 음, 진짜.
잠시 후
아이, 뒤끝을 주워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뒷거리 먹기는 본인이 흘렸으니까 먹는 거지 할 수 없지. 응? 음식을 왜 흘려?
아유, 조수 노동하기 힘들어 죽겠네.
음. 우리는 일산의 설문동인지 무식인지 그쪽으로 가가지고 물건을 받고 그리고 김포로 넘어갑니다. 음, 길꾸라지 봐봐. 길을 어떻게 만들어 놓는 거야?
저거 쓰레기는 일부러 누가 던졌다.
음. 아, 싹통이 없는 것들.
일부러 던진 거야. 딱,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뭐 그렇게 쓰레기 봉투가 비싸다고 말이야.
정류장 보고다가 딱 해가 시커.
어?
그러니까, 어.
아유, 진짜 없어. 쓰레기 봉투 살 돈도 없으면은 말이야 차를 끌고 다니지 말아야지.
자격이 없는 거지.
까지 직진입니다.
아니 아빠 이거 뭐야.
현재 주행로는 자유입니다.
이거 안 먹어.
예, 많이 먹어도 돼요.
아니야, 지금 안 먹어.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뭐 개천길이 돼가지고 차 나오면 바퀴 뒤져야 되겠네. 어디서 보자.
자, 어디다가 둘까요?
가만있어 봐. 뭐 좀 해놓을 건데. 양이 많지 않을 건데.
여기다 세워, 세워요?
어, 아니, 이거 어디 있겠지.
생뚱맞게? 음, 네, 금방 나오신대요.
사무실 잘 갔다 왔습니까?
잘 찍고는 있는 거예요? 누르긴 눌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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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금방 나온다고 하니까 다음 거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해놨습니다.
요런 정신은 좋은 거예요. 좋은 정신입니다. 요거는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예, 예. 예뻐야지.
네네. 요런 거는 항상 유지하길 바래요.
피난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실행합니다.
제대로 찍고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물이 이게 뭐니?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우, 지지야 진짜 지지. 완벽함이 없어, 완벽함이.
물이
맨날 아버지는 혼나고 딸내미는 뭐라 하고.
그럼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아유, 힘듭니다.
이리 오세요. 이거 열어야지.
아직 안 내려갈랍니다.
안 열어요? 안 열어도 되나요? 그래요?
모르겠습니다.
아, 네. 저거 들어야 되는 건가요?
뭐다 어제라 그래야지.
여기, 여기 망 위에다가?
어.
어, 이거 열어요? 하나, 둘, 셋. 으아, 짜잔.
그냥 저 위에 얹히고 될까요? 그냥 얹힐게 얹힐게.
이거 어제요, 그죠? 국수한테 언제 오면 되죠.
굴을까봐 좀 둥글해가지고
아, 이거 그쪽 있어. 나무.
네, 나무 내가 해줄게, 아버지.
나무만
아,
괜찮아요.
이거 깨지는 거예요? 재질이 뭐예요?
뭐, 모타에.
쉽게 깨지진 않는데,
네.
모타예요?
예, 못한데
아,
네, 됐어요?
쉽게 깨진 않고 쇠로 돼 있어서 심하게 뭐
네.
아,
네.
오버하거나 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네. 안전해서 안전하게 할게요. 네, 수고하세요. 하나, 둘, 셋.
자, 물건이 뭐인가요? 찍어보세요.
찍고 있어요. 네. 자, 이 장갑 좀, 어. 이게 안전하게 해서 가면 된대요. 뭐, 샐리가 또 안전하게 또 운전을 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갑니다.
그러면서도 은근슬쩍 이렇게 <laughs> 좀 더 막아가지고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이 정도면 뭐 샐리 잘할 수 있습니다.
예.
갑시다.
예, 갑시다.
어디로? 김포로. Let's go.
예. 그래요. 그래서 <laughs> 부품가 하나, 통 하나 싣고 칠만 원에 시가까지 왔다는 거 아니야.
급한 거니까 뭐.
예.
급한 거면 어떡하겠어.
요만해, 딱 통, 요.
해야지.
아이고, 이거 가지고 가래. <laughs> 아가씨가 그, 경리 아저씨가 가지고 나올 때 한심해가지고.
네.
이건 돼요? <laughs>
<laughs> 이건 돼요?
그 누가 막아 정말 그거예요?
급해요. <laughs>
급한 거라서요. 빨리 가셔야 돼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일을 못 하니까 가야지.
음.
칠만 원 자꾸 흘려놓았잖아.
아유, 얼마나 좋아.
그래, 너가 또 욕심이 있어. 중간에 뭐 하나 없을까?
<laughs>
아이고. 그 사람들은 그래 신경 써서 그런데 그 사람들은 미리 연락한단 말이야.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음, 지금 출발합니다 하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에 막 우덕우덕 하면 안 돼.
음.
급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네, 안전하게 뭐다 뭐다.
자, 물건을 씌웠다는 걸 정말 아세요. 또 빈차인 줄 알고 착각하지 마시고.
비켜!
<laughs>
이런 빵빵! 푸푸푸푸.
아, 차가 무거워서 나가지도 않네.
<laughs> 어디서 그런 뽕은?
아휴, 참.
아빠가 무게가 나간 거야, 아빠가.
어휴, 너무 커가지고.
<laughs> 아유, 너무 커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 안전운전 해야 돼요. 이런 데가 많네, 구덩이가. 싱 이게 이, 이 안전. 아.
그러니까.
근데 샐리가 또 안전하면은 또 짱이지, 이거. 음. 안전을 빼면은 또, 아유, 샐리가 아니지.
에휴, 안 저러면 짱이지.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왔던 길을 다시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 또랑길을.
음.
어머! 센스 없게 소리 어디서.
자, 다 와갑니다. 몇 킬로 남았어요? 이백 미터?
이백, 이백십삼 미터.
태양이 보입니까? 저 위에 가보세요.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아이고.
오버 하기는
어휴, 마지막인가?
여기 써 있잖아요.
음, 마지막인가?
목적지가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요.
어디로 갈까요?
태양 전기니까.
여기가 다 태양전기예요.
<laughs> 이거 뭐 지게차 이를 이어가 가지고. 세금으로 무슨 그것을 두루마리 뜯고 왔습니다.
어디서 오신 거죠?
경성 에스엠알이요. 뭐 이수증이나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여기 놔두면 되나요? 네, 수고하세요.
아이고, 딸내미. 자, 우리 예쁜, 예쁜 이거 합니까?
뭐 그게 아니고 이거 하세요, 같이.
어이, 네, 정말로. 그래, 할 바에 뭐 하려고 그래.
아, 너 이거 왜 이래? 소리가?
기름칠 좀 하세요. 잠깐, 잡고 있어.
좀 기름칠도 하고. 내가 할게요, 내가.
아, 됐습니다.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니, 이것도 딱딱 못 하시나? 어? 네.
에헤. 지금 뭐 하십니까, 아가씨?
아우, 됐습니다.
아이고야. 세다, 세.
네. 자, 갑시다.
경성 에스엠알.
네.
네. 자. 아. 자.
자, 이제는 두 번째 일하러 let's go!
어딘데요?
아빠가 찾아야죠.
<laughs> 그럼 조용한 데로 갑시다.
빨리빨리 그런 거 좀 찾으세요. 조용한 데가 어딨어요, 여기.
조용한 데로 가자고.
에이, 나 진짜. 그건 아니야, 아저씨야. 찾아야 돼. 그런 것도.
에휴.
에이, 그런 거. 참, 아까 이만 원짜리가 이만 칠천 원 올라갔다고 이 떡가재미 사장님께서 그걸 잡았어요. 그래서 강화로 간답니다. 아니, 나, 아니, 답답해. 내 김포시 이런 것까지 칠 필요 없다 그랬지. 끝부분만 치라고 했지. 아, 나 진짜. 출발. 열심히 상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강, 강화 가봤어? 가봤나 한번?
강화에 가면 뭐합니까? 일거리가 없는 강화를 가고 있으니.
아니,
거기는 놀러 가는 곳이에요. 놀러 가는 곳.
저 나무 저 떨어졌다.
발산 사거리에서
나무 심으러 가다가 또 여기 보죠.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어디? 여기?
이어서 백 미터 여덟 시
그런가 보죠.
아, 여긴가 보구나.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두 번째 물건 싣고 갑니다. 저거 어떻게 가져가는 거야?
이거 세 개예요.
자, 물건을 싣고 있습니다. 좋아요.
저쪽에 가서 요, 요 고리 있지?
어.
저 고리에다 우선 하나 걸어. 됐어?
네. 보였는데? 아빠, 아빠, 잠깐, 잠깐. 응. 됐어? 해봐.
됐어, 이거.
어. 아니, 포장지가 뜯어질 것 같아가지고.
어?
포장지가 뜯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응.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또 주세요. 넘기시오, 넘기시오. 왜 안 넘기지? 자, 어디로 갈까요? 기다리시오. 이쪽입니까?
자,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또 가세요?
네.
됐습니까?
야,
이번에도 똑같은 장소인가요?
내가 네, 가만있어요.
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됐어.
됐습니까? 망을 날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슈. 자, 물 좀 마시죠. 후후 하지 말고 물부터 마십시오. 됐습니까? 아. 자, 드럼통 세 개 같은 건데요. 알고 보면 알루미니, 아, 알루미늄을, 알루미늄을 돌돌 만 겁니다. 그거를 싣고
이건 아크릴이야.
알루미늄 거기 써있어. 여기에도 있- 알루미늄이라고. 알루, 알루미늄을 싣고 다 강화로, 강화예요.
아크릴이야, 아크릴.
강화로 안전하게 샐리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빠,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요철 없어.
네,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는 샐리, 샐리. 네, 하차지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가 어디?
강화. 어, 저 펭수 그림 있네? 저기.
후 좌회전입니다.
어, 어, 그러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웬 펭수? 어?
사진 한번 찍어줘. <laughs> 아, 찍으려고 해도 찍을 수가 없네.
어이구.
문화가.
문화가?
어, 이따 여기 와가지고 사진 한번 찍어줄까? <laughs>
강화 문화가, 문화회관.
아, 아, 웃긴다. 아이고. 어휴, 어휴, 어휴.
네, 하차한 다음에, 아, 저 공사하는 곳인데 다 노인네들이시네요. 어르신들이시네요. 음, 어르신들이 하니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아우. 자, 봅시다. 우리는 아까 이쪽으로 왔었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저쪽으로 갈 걸 그랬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야, 진짜 다 옛날 집들이네요. 짜잔. 어머, 저희 집, 집 가는 걸로 해놨는데 사장님. 아, 참나.
여기서 내려가면 되지.
어, 사장님. 아. 내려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사장님, 내가 집을 해놨는데 거기다가, 아, 진짜.
내려가세요.
기다리세요.
평수 사진, 시간이 지금 평수 사진 찍어 와.
아, 맞다. 펭수 사진 찍으러 가야 되죠?
응.
오케이, 오케이.
내 걸로 찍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육 번 몇 톤을 하느라고 저런 거야? 음, 깜짝 놀랐다. 네, 그, 여기는 강화도, 강화도입니다. 펭수 그림이 있어서 잠깐 멈췄고요. 멈춘 김에 우리 또 까자미 사장님을 일 찾아보겠다고 또 이러고 계신데요. 지금 시간은 음, 다섯 시가 넘었어요. 아, 아, 아니다. 집에 가면 다섯 시구나. 빨리 주차해야 돼.
근데 뭘 잡습니까? 그냥 갑시다. 뭘 그렇게 먹는 게 많아.
음, 먹고 와야지.
아휴, 뭘 먹는 게 이리 많아질까?
한입 하시라?
안 먹어.
음, 고마워.
말라고 많이 먹어.
아유, 참나. 강화도에서 샐리는 집으로 가야 됩니다. 공차로. 음흠. 아이고, 빠져버렸네. Let's go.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까자미 사장님께서, 어, 까자미 사장님께서 짜잔, 일을 잡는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오늘 일은 여기까지 마무리밖에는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내일을 위해서.
구독, 구독, 좋아요 빡빡 눌러주시고 알람은 필수입니다. 바이바이.